안녕하세요. 저는 찬이라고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번 밤의 성 공연에서 연극에서 설화 역을 맡은 송미룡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번 밤의 성에서 모로스 역을 맡은 권준욱입니다 <laughs> 저거 저거. 이거는 네가 가져가면 보자. 그러면 이제 날짜가 가야 되고. 자, 이제 또 하나를 더 살살 살살 어디 이거는. 자, 이거는. 자, 이거는. 자, 이거는. 자, 이거는. 자, 자, 이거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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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거 좀 잠깐만 봐 주세요. 잠깐 지금까지 배우 송미룡, 배우 권순욱이었습니다. 극장에서, 극장에서 만나요. 만나요! 안녕! 안녕. <laughs>